이번에는 이와 관련된 판례를 몇 가지 보시겠습니다. 자, 일 번. 행위자가 타인의 이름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남의 이름으로. 그런 경우는 그 행위자가 계약 당사자냐 타인이 당사자냐가 문제되겠죠. 이 경우에 행위자 또는 명의자 중 누가 당사자냐, 이에 대하여 행위자와 상대방 의사 일치했다. 그러면 일치한 대로 하면 되겠죠. 그대로 일치했으니까. 그러나 일치하지 아니했다. 문제되죠. 그러니 끝까지 읽어보시면 결국 일치한 경우는 그대로 하되 일치하지 아니했다 그러면 사회통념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정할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일치한 경우는 그대로, 일치하지 아니했다 그 경우는 사회통념에 따라서 객관적으로 해석해야 된다. 그런 얘기 되겠고요. 이 번, 이 번 판례도 엄청 많이 나오죠. 부실기업을 인수하면서 종전의 사장에 대해서 육 년간 사장으로 자, 임금을 주기로 한 것에 대해서 말미에 최대한 노력했다 라고 썼다 하더라도 그것이 지켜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체불이행이 안 된다. 그런 뜻이죠. 우리가 이, 이게 이 법을 조금 배운 분들이 많이 악용하죠. 우리 일반적으로 최선을 다한다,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것은 법적 책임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계약 쓸 때 이런 말을 쓰면 안 되겠죠. 그냥 얼마를 주기로 한다 라고 해야 되지 최대한 노력한다. 요즘 취업 어려운데 젊은 친구들 대기업에 취업이 어렵죠. 그 경우에 만약에 매달 초봉이 오백만 원이다 그러면 구름대처럼 학생들이 올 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놓고서 그 말미에 급여 월 오백만 원 끝에지 오백만 원을 주도록 최대한 노력한다 라고 해놓고서 그달 말에 가서 오백만 원을 주지 않아도 오십만 원만 줘도 소송 걸려도 누가 그 직원들이 진다는 얘기 되겠어요. 회사원들이. 왜냐하면 회사 입장에서는 최대한 노력했다. 그런데 그래도 돈을 못 벌었다. 그러니까 못 주겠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계약서 말미에 최대한 노력한다라고 말을 썼다 하더라도 법적 책임은 없다. 약속을 지키지 못해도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악용되는 판례이기도 하니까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왜 보시면 법원, 법률 격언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격언 속담이 있잖아. 그것을 법언을, 법률 격언을 말하는데 보시면 법의 부지는 용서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법 몰랐는데요. 저는 그런 판례 몰랐는데요. 라고 해서 나만 손해요. 그러니까 배워야 됩니다. 법의 부지 또는 법의 무지는 용서되지 않기 때문에 부지런히 배우시고 부지런히 판례를 익혀야 됩니다. 물론 대개는 우리가 법대로 생활하고 판례에 맞게 생활하죠. 그러나 수많은 소송이 왜 벌어지겠어요? 법을 악용하는 사람이 있고 법 해석에 차이가 있어 그런 것이죠. 그래서 법의 부지 또는 법의 부지는 용서되지 않기 때문에, 용서되지 않는다는 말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하여간 법을 몰랐다 라는 것은 내 손해로 귀결된다, 그런 뜻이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배우셔야 되겠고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회사와 노조 사이에, 이것도 유명한 판례죠. 어, 요즘은 조금 덜한 거죠. 예전에 이제 춘투 그래서 봄 되면 많이 막, 예, 근로자들하고 사장님하고 싸우잖아요. 임금 올려달라고. 근데 이제 회사와 노조 사이에 막 극한 투쟁을 하다가 어느 정도 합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합의서에 쓸 때 뭐라고 했나 보이죠? 회사와 노조 사이에 쟁의 행위 중에 발생한 고소고발 사건에 대해서 뭐라고 썼다고? 자, 징계를 하지 않는다 라는 문구 대신에 최대한 선처한다 라는 말을 했다는 거죠. 징계하지 않겠다 그런 말을 썼으면 문제 안 될 텐데 최대한 선처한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해석이 나왔네요. 이런 경우는 이는 회사가 구속자들에 대해서 형사처벌이 줄어들도록 노력하겠다. 다시 말해서 고소고발 취하겠다 이런 뜻이지 내부적 징계는 가능합니다. 이게 최대한 선처하겠다 이런 말을 써놓고 회사 쪽에서 근로자들에게 뭐 배상을 청구하고 쉽게 말해서 좌천시키고 뭐 감봉을 하고 이러니까 아니 이 말이 어긋나지 않냐고 해서 근로자가 소송을 제기했다. 진사건입니다. 이 최대한 선처한다. 그 말은 구속되고 그런 근로자들에 대해서 고소고발을 취하해서 형량이라든지 이런 것을 줄여주겠다. 그런 뜻이지 탄원서 써주겠다. 그런 뜻이지 내부적 징계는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아주 중요한 판례죠, 이것도요. 그리고 최근에 사 번 판례가 나왔죠. 이천십팔 년 오월 십칠일 판례죠. 우리가 먼저 배운 적이 있죠. 변호사의 성공보수약정은 형사사건 무효, 민사 유효죠. 형사 무효, 민사 유효한데 특히 형사사건에서 무효가 되고 민사 유효죠. 형사사건 뭐라겠습니까? 감옥에서 빼주면 집행유예 내보내주면 얼마 주겠다. 무효. 그러나 땅 찾아주면 얼마 준다. 유효했죠. 근데 판례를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변호사의 소송 위임에 관한 약정이 부당하게 과다해서 신의칙에 위반합니다. 민사사건에 있어서 내가 이번 사건에 이기면 오억 줄게, 십억 줄게 해서 진짜 이겼습니다. 그럼 오억, 십억을 줘야 되겠죠. 그럼 근데 그 금액이 너무 과다한 거죠. 그래서 변호사의 그 민사소송이겠죠. 소송 위임 사무에 관한 약정이 부당하게 과다하다. 그러면 신의칙 배웠죠? 또 나오죠. 사회통념, 거래관념에 따라서 너무 심하다. 그런 경우는 적당하다고 인정하는 금액만큼을 보수액을 깎아줄 수 있대요. 그러나 이것은 계약자의 원칙에 어긋나죠. 왜냐하면 계약은 자유롭게 체결할 수 있거든요. 변호사와 소송 의뢰인 간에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런데 소송 의뢰인 간에 계약을 체결해놓고 나중에 소송 의뢰인이 그거 너무 과다하다라고 하면서 깎아달라 이런 것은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약속이 지켜져야 되죠. 그래서 이 경우는 다만 이는 깎아준다, 금액을 줄여준다 그런 것은 계약자의 원칙에 대한 예외를 인정한 것이기 때문에 명확한 경우가 아니면 안 된다 그런 뜻이겠네요. 아주 분명한 경우가 아니면 근거를 딱 밝혀서 금액을 깎아줘야 되지 무조건 금액이 과다하다고 해서 깎아달라 줄여달라 그래서는 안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조금 보실 게 있습니다.
고소는 피해자가, 고발은 제삼자가. 아시죠? 이런 거? 고소인 고발인. 고소는 피해자가, 보통 고소가 많죠. 내가 누구를 어, 저 만나서 얘기하다가 화가 나서 누가 누구를 때리고 맞고 그런 것이 고소죠. 고소, 고소했다. 그런데 고발은 다르죠. 고발은 요즘 말하는 뭐 공익제보자 그런 거죠. 고발은 나와 관련 없습니다. 국가나 사회나 공익을 위해서 잘못된 행동을 경찰에 고발한 겁니다. 고발. 그래서 여기 나오다시피 고소는 피해자가, 고발은 제삼자 하는 것이다. 요즘 문제되는 것이 공익제보. 공익제보가 어디까지가 문제되죠? 어디까지가 공익이냐? 남을 해치기 위한 것, 무고 목적이냐? 무고죄라는 게 있어요. 죄도 없는데 막 고발하고 이런 거. 무고죄 목적이냐? 아니면 진정한 공익 목적에 따라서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그걸 판정하잖아요. 그래서 고소는 피해자, 고발은 제삼자 하는 것인데, 특히 요즘 문제되는 휘슬블로우, 호루각 부는 사람, 이것을 내부 고발자로 해요. 내부 고발자 또는 공익제보자로 하는데, 이런 또 외국에도 있습니다. 이런 것이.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약간 고발하는 것에 대해서 어떤 양심적 가책, 또 내부적으로는 사회적으로도 어 뭐랄까요, 좀 안 좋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지금 남의 일에 대해서 끼어들고 그걸 고발한다는 거죠. 그런 것은 조금 안 좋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선진국으로 갈수록 이런 것이 많이 있습니다. 고발하는 거. 요즘 그런 게 많잖아요. 담배꽁초 버렸다. 그래서 사진 찍어서 뭐 파파라치다 무슨 치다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이 여기 있는데, 하여간 어느 정도 선진국으로 갈수록 고발 정신이 투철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떤 사건을 자기 관련 없는데 고발하고 이런 것은 그렇게 사회적으로 뭐 좋게 보지 않습니다. 조직을 배반했다든지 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은 경향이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고소는 피해자가 하는 것이고 고발은 제삼자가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었고요. 특히 내부 고발자를 휘슬 블로워, 호루각을 부는 사람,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해석 기준은 예전에 시험에도 덜어 나왔고요. 이게 이제 공부하실 때 보면 간단하게 외울 수는 있는데 강목사 임신, 근데 의외로 시험에 나오면 문제가 어렵습니다. 강목사 임신이 해석을 하는 순서는 순서는 자, 강의 규정이 제일 먼저 백삼 조 위반은 안 되죠. 우리가 백삼 조 무슨 조항? 제왕조항, 선량풍속 위반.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자, 강의 규정이 제일 먼저 우선순위고, 다음에 목적을 중시합니다. 당사자가 이런 계약을 왜 했는지 목적 의사를 중시하고, 그리고 세 번째가 사실관습, 관행이 있는데 법적 확신 없는 거. 그리고 네 번째가 임의규정이 있죠. 임의법규, 임의규정이 네 번째. 그리고 마지막 해석 원칙이 신의성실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자, 해석의 기준은 강목사임신, 강목사임신. 문제 이렇게 나오면 참 쉬운데요. 이렇게 괄호놓게 나온 것이 아니라 이제 요걸 말을 바꿔서 내기 때문에 좀 어려운 게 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 같은 거 낼 때 강목사임신 이렇게 내게 되면 의외로 많이들 틀립니다.
이 문제 꺼내면요, 이것이 오히려 자기보호보다 더 어렵습니다. 강목사 임신, 강목사 임신. 해석의 제일 우선순위는 강행규정이다. 두 번째는 목적을 우선한다. 세 번째는 사실은 관습을 보겠다. 네 번째는 임의규정 또는 임의법규를 보고, 마지막 최후 해석 기준이 바로 조리 신의칙이다 또는 신의성실원칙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해석의 기준은 강목사 임신이다. 근데 이제 문제되는 것이 사실은 관습과 관습법의 관계가 문제되죠. 애매한데 뭐 별건 아닌 거죠. 제가 표를 요약 좀 해놨지만 잠깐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보이죠? 사실은 관습은 법적 확신이 없지만 그러나 관습법은 법적 확신이 있습니다. 그 차이, 법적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 그런데 입증 책임 문제되죠. 입증 책임은 주장 입증 책임에서 사실은 관습은 최종적으로 당사자 입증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장하는 사람 입증하지 못하면 불리한 일을 당합니다. 입증 책임지면 유리하다 불리하다? 불리하다고 했어요. 입증 책임지는 사람이 불리하기 때문에 반드시 입증해야 돼. 그러나 관습법은 법이죠. 따라서 누가? 국가가, 즉 법원 입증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관습은 법적 확신이 없는 것이고 관습법은 확신을 얻은 것인데, 근데 이것이 문제가 될 때는 입증 책임을 지는 것이 다르다. 원래 보통 사실은 관습도 법원이 찾아주지만 그러나 최종적으로는 당사자가 입증해야 되고 관습법은 법원이 입증해야 됩니다. 제 생각에 사실은 관습 같은 것이 보통 할 수 있는 것이 계약금 십 퍼센트입니다. 우리 계약금 십 퍼센트라는 것은 법이 없거든요. 근데 거기도 지키거든요. 그것도 관습법이냐? 글쎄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사실은 관습은 관행적으로 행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관습은 법적 확신은 없으나 주로 지키는 것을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판례를 몇 가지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죠. 계약서 용지가 미리 부동문자, 약관, 부동이 무슨 소리죠? 부동자세, 가만히 있어. 그래서 계약서 용지가 미리 부동문자로 인쇄돼서, 다시 말해서 약관입니다. 근데 약관 안 읽거든요. 읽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약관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굉장히 약관이 나에게 불리하다. 그래도 일단은 지켜야 됩니다. 부동문자, 인쇄된 문서를 읽어보지 않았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은 지켜야 돼. 그러나 너무 부당합니다. 이 사건에 관련이 없어요. 그런 경우는 뭐로 본다고? 하나의 예시 규정이다 라고 해서 그걸 예문 해석이라고 하는데, 결론은 부동문자로 인쇄되어 있다. 인쇄된 문자를 읽지 않고 도장 찍어도 책임 있어 없어요? 있다. 그러나 이번 사건과 계약서 내용이 너무 달라서 전혀 관련 없다 그럴 때는 하나의 example이다, 예시 문장이다라고 해서 효력을 부정할 수 있다. 그런 무슨 해석? 예문 해석이라고 합니다. 예문 해석 보이죠?
일정한 서식에 의한 계약 조항 중 약관의 조항 중에서 고객에게 부당하게 불리하다 이런 것은 단순한 예문을 보아서 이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예문 해석은 효력을 부정한 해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해석은 계약서 효력을 부정한다. 결론은 약관, 다시 말해서 이미 인쇄된 문서에 도장을 찍었다 하더라도 책임이 있다. 그러나 그 약관 내용이 너무 사건과 관련이 없다. 그 당시 사건과 관련이 없다면 그때는 그 적용을 하지 않는다. 그걸 무슨 해석? 예문 해석이라고 한다. 이렇게 봅니다. 자, 좀 쉬었다가 의사표시를 보시겠습니다.